북한하고 평화적 이국가로 가자.
음. 평화 좀 뭐요?
평화적 두 국가,
이국가로 두 국가.
아,
좀 극단적인 표현이지만 대사관 열고 비자 받아서라도 다니자. 교류를 열어야 한다.
맞아요.
이 착각을 많이 해요. 사람들이 뭐냐면 북한이 힘이 약해지면 무너지면 우리가 흡수 통일할 수 있냐? 있지 않겠느냐? 불가능한 얘기예요. 북한이 힘이 약해져서 무너질 것 같으면 중국, 러시아가 가만히 있나요? 북한 뒤에 중국과 러시아가 있기 때문에 북한이 힘이 약해져서 우리나라에 굴복하는 일은 절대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건 불가능한 일.
예.
저는 그래서 차라리 불가능한 얘기겠지만 북한과 미국이 동맹 맺으면 좋겠어요.
어,
음, 음.
차라리.
북한과 미국이.
아, <laughs>
어.
아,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하셨는데, 예, 예, 괜찮,
아, 북미 동맹. 어, 예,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건 알아요.
괜찮은 상상력인 것
아니요, 뭐, 예.
어.
우리는 정치는 늘 상상력에
같아요. <laughs>
어,
의해서 어,
네.
어.
추동되고 가동되는 거잖아요.
예.
어.
북미가 어, 북미 평화 협정이 아니라 그걸 더 넘어서서 북미
어.
음,
동맹까지 가는 어, 굉장히 이제 발칙한 상상력인 것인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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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발칙한 상상이지만. 아, 근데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외교적으로 엄청난 자율성과 힘을 갖게 돼요. 왜냐하면 중국도 일본도 러시아도 미국도 우리나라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우리가 갑이
너무 괜찮아요. 네.
예,
돼버려요.
네.
예,
만약 북미 동맹이 성사되는 순간에 한국이 외교에 갑이 돼버립니다.
네, 예.
그러면서 어, 이 사 대 열강을 조율하는 중심이 오게 되고, 일단은 두 국가로 가겠지만 어느 순간에는 통합도 가능한 거죠.